돌을 까는구나. 파쇄석 까나봐.
무성서원 둘레길. 연못이 있고,
여기 최치원하고 신잠, 정극인, 송세림, 정원춘, 김양육, 김관 등 7분을 배향하고 있네.
음,
그래서 신잠 들어보지 않았어?
아니,
내가 어제 환벽당 이름 지은 사람, 신숙주 증손자라 그랬지?
아,
그 사람이 신잠이야.
아, 그렇구나.
태안 태인 현감도 지냈었네. 신잠도 보셨네.
아,
신잠이 신숙주 증손자, 환벽당 이름을 지은 사람.
음, 음, 무성서원.
와, 뜨겁다.
야, 무성서원 강당이네.
그렇네. 뻥 뚫려 있네, 여기는.
아, 그리고 여긴 또 뻥 뚫렸네, 뒤가. 뒤가 보통 막혀 있었는데 그 창이나 이런 걸 내는데 여기는 아예,
뚫려 있. 최치원을 모신 곳이고, 최치원은 당나라 때 사람이니까 주자가 태어나기 전에 인물이야.
음, 아, 그렇네.
그 성리학하고는 연관이 없지.
음,
근데 이제 유교를 공부했던 사람이니까 논어, 맹자 뭐 그런 걸 공부했던 사람이라서
음. 근데 보니까 여기 그 최치원이 여기서 백성들을 잘 다스려서 그 최치원이 떠나고 나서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백성들이 생사당을 만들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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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아계실 때 만든 그 사당이래.
음, 음, 그런 경우 간혹 있어.
생사당이. 어,
사당도 만들고 이렇게 초상화를 보관하기도 하고 그래.
음, 음.
우리 예전에 이원익 유적에서 봤지.
어, 맞아.
그, 어, 그 영화에서 초상화를 보관하던 곳이 있었다 그랬지.
오리영우. 음, 음, 음.
다스리던 곳에.
그래서 그 아마 그 사당하고 후에 그 서원하고 이렇게 같이 모인 것 같더라고.
음, 음. 최치원도 전국의 흔적이 다 남아있어.
음, 강당. 근데 여기는 진짜 뒤가 뚫려 있는 게 되게 독특한 강당이다.
그러니까
뒤에 저 사당을 보면서 그 인물들을 잘 섬기라는 건가?
원래 막혀 있었는데.
<laughs>
자, 뒤에는 사당이고 제사 지내는 곳이고.
음, 태산사가 있더라고.
음,
최치원의 그 생사당으로 만든 게 이 태산사인 것 같던데.
음, 이 최치원을 18현에 문밀 배양할 때
음,
반대가 있었어. 이황이 반대했었고, 이황도
음,
정통 성리학자가 아니니까. 더구나 인연이 불교와 도교하고도 연관돼 있어.
음, 음.
불경을 썼지. 그 일본에 남아있지? 나오지? 불경이.
뭐, 무슨 불경이?
최치원이 쓴 불경이.
아, 그래?
그 다음에 합천의 가야산 홍류동 계곡에 신선이 됐다 그래.
어, 맞아. 우리 거기 합천에서도 최치원의 흔적이 있었어.
그
음,
다음에 부산 해운대도 해운이 최치원의 호지?
음,
그걸 따서 최치원이 거기다 해운대라고 써놓은 걸 보고 그게 이름이 됐어, 해운대가.
음. 최치원도 당나라에서 과거급제에서 거기서 벼슬을 하기도 하고 완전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네.
음. <laughs> 근데 신라 말기에 통일신라가 망하기 전에 혼란한 사회에서 이제 은거하지.
음.
가야산에, 합천에.
여기 최치원을 기리고자 세운 생사당이다 써있네.
자기 공사 중이라 좀 시끄럽다.
음,
그때 돌을 까나 봐, 파쇄석을.
음,
당나라에서 과거 합격했는데 신라에서는 육두품이니까 계급 상승에 어려움이 있지.
음, 음, 음,
그래서 통일신라가 망하는 계기가 된 게 육두품하고 선종
음,
영향을 주고,
음.
근데 최치원이 과거에 합격, 당나라 과거에 합격한 게 외국인 전용 과거 시험이야.
음.
빈공과라고 해서.
아, 진짜?
음.
음,
그러니까 당나라는 외국인도 관리로 뽑았다는 얘기야.
음. 근데 대단한 것 같아.
국제적인 나라였다는 거지.
어, 당나라의 그런 모습은 사실 지금도 그 쉽지 않잖아.
음, 음. 그렇지.
외국인을 자기 나라의 그 공무원으로 뽑는다는 게,
자기는 관리. 음.
음,
그래서 신라에서는 최치원이 최초였지만은 빈공과의 합격생을 가장 많이 배출한 나라는 발해야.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발해 역사를 모르기 때문에
어, 발해 사람들이 그 당나라에서 과거급제를 제일 많이 했어?
음, 빈공과 어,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발해 역사를 모르다 보니까 기록이 안 남아 있고 그런 거지.
음,
발해 역사는 러시아랑 중국 애들이 더 많이 연구가 돼 있겠지.
음, 음,
가장 많이 합격생을 배출한 건 빈공과는 발해야.
음. 정읍 무성서원 강당. 광해건 7년에 태산서원, 무성서원의 옛 이름이래. 태산서원을 창건할 당시에는 현재와는 규모와 형태가 다른 강당 역할을 하는 건물이었으나 1825년 불이 나서 사라지고 1828년 태인 현감의 도움으로 다시 세워 현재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좀 시끄러운 공산날 왔네.
어,
무성서원에는 영세 불망비?
음, 불망비 <laughs> 그런 게 좀 많이 있고, 그다음에 이 병호 창의 기념비를 세워놨는데 이게 최익현이 여기서 의병을 일으켰거든.
그게 좀 많이 있네. 어, 응, 음,
의병이 선비들을 모아서 의병을 일으킨 기념비야.
음. 저 기념염이 아닌 것 같은데.
읽어보니까 기적비
어,
적어놓은 거예요. 옆에 기록을 쭉 적어놨더라고.
음,
여기 선비들의 고장인데 이제 뭐 을사조약 이런 것 때문에 비분을 참을 길이 없어 의병을 일으킨다고.
음, 음, 어,
최익현은 구한말 사림이지.
음.
그다음에 뭐 대마도에 가서 굶어서 자결했다 그러지. 밥을 안 먹고.
이게 최익현이야.
아, 그래? 최익현이?
어, 근데 그건 거짓말이고
어,
밥을 안 먹지는 않았어.
왜 거짓말을 지금 하고 그래? 그 거짓말은 <laughs> 얘기 안 해줘도 되는데.
<laughs> 거짓말이라는 말은 뺄까? 여하튼 응.
아니, 그 얘기를 아예 안 하면 되지.
최익현이 유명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화서학파 이항로의 제자지.
음,
대표인 게 최익현하고 유인석이 의병을 일으켰어. 그 유인석 밑에서 같이 의병 활동했던 사람이 홍범도야.
음, 음,
화서학파 사람이야.
음. 이거는 기숙사래.
응,
강숙제?
응.
기숙사가 조금 위치가 다른 서원하고 다르네.
어, 바깥쪽에 있고 하나만 있네.
어, 하나는 없어졌대.
없어져고.
저 반대쪽에 있었는데, 그건 없어지고 요것만 남았대.
음, 음,
음, 다리 난간에도 무성서원이라고 돼 있네.
음, 음. 그렇네. 공사 중인가 봐.
음. 근데 여기도 이 무성서원도 봐봐, 여기 봐.
음, 평지지. 어, 주거지.
주민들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음,
무성서원도 마을에 안에 있어.
음.